감사합니다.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여보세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대리운전사입니다. 아, 슈플러스 고깃집이세요? 아, 네, 저 한 오 분 안에 갑니다. 네, 저 휠 타고 있는데 빨리 가겠습니다. 네. 네, 수박입니다. 오늘 매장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집에 늦게 도착했어요. 나오자마자 신천동 가는 거 사만 오천 원 주길래 요거 잡았거든요. 신천동 첫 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천동 가시나요? 아, 네.
형님 가는 길에 거기 좀 좀 내려주시고.
아, 그 내비 찍어보고 조금 돌아가면 경유비 좀 <laughs> 아, 안 들어가요?
아, 안 돌아가요. 그대로.
아, 네. 해보고. <laughs>
저기 지금 저기 그 신혼 수성 아파트라고 거기 경유지를 찍어주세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예, 조심하세요.
네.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신천동에 도착했고요. 어, 손님이 근처 경유해달라고 했는데 그 카카오 경유 누르고 왔는데 안 나오네요. 아, 또 고단가 콜 잡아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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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운대로? 어, 아, 향남. 어, 도착하자마자 향남 줘가지고 일단 요거 향남 오만 원에 갈게요. 검색해보니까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 내일 빨간 날이니까 향남 가서 조금 고단가 콜 잡고 와 볼게요. 그럼 향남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어, 혹시 향남 가시나요?
안양 가시는 쌤
아, 아니 향남. 아, 아 죄송합니다.
강남 아닌데.
어, 렌터카, 렌터카.
음, 비상벨 켰어요, 비상벨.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요것 좀 실을 수 있을까요?
한번 뒤에 한번 가봐요.
네. 우짜, 안녕하세요.
네, 거기다 가서 이제 기름도 한번 넣고.
아, 아 그래요?
네, 가면 돼요.
네, 됐습니다.
어디요?
감사합니다. 우씨, 봉담 와우리 사만 삼천 원. 아, 하고 향남에 도착했고요.
오, 화성시 방교동, 방교동, 방교동 오만 오천 원. 와, 세네. 와, 와, 지금 완전 꿀파티 하고 있네요. 아, 일단 꿀콜 잡아볼게요. 아, 그럴 줄 알고 여기 왔는데 손님이 또 만 원 주셨네요. 팁으로. 아, 와, 수지 상현동 칠만 원. 빨리 가야 되나? 정자동,
왜 이러는 걸까요?
봉담 사만 삼천 원. 와우리. 와, 와우리 갈까? 와, 오만, 뭐야?
배정되었습니다.
오만 오천 포인트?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뭐지? 거기서 또 아, 안산에서 향남 팔만 오천 원. 와, 새솔동, 성포동 육만 구천 원. 당동 오만 원 가자 그냥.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아, 아, 콜이 엄청 많거든요 지금. 근데 그냥 일단 당동 금방 가니까 오만 원 <laughs> 잡았어요. 더 이상 죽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잡았고요. 어, 빨리 가서 또 한 콜, 한두 콜 더 타볼게요. 그러면은 당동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와, 콜들이 어떻게 가야 되지? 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어, 잠시만요. 지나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당동 가시는 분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네. 자, 이십구 분? 당동에 도착했고요. 아, 여기는 콜이 없네요. 향남으로 다시 가고 싶네. 와, 진짜 콜 많던데. 어, 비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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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비산동. 당동에 도착해가지고요. 어디로 갈까 왔다리 갔다리 휠 타고 하고 있었는데, 여기 당동에서 비산동 가는 거 줘가지고 일단 요거 잡았거든요. 비산동 금방 가니깐요. 요거 타고 평촌이나 범계 쪽으로 가볼게요. 요거 타고.
여기 삼촌 이거 봐.
아, 안녕.
어, 뭐야, 훈씨?
<laughs> 어.
인사했어? 은우, 안녕하세요 그래야지.
아. <laughs> 아저씨는 이거 타고 갈게.
삼촌 타는 거.
<laughs> 네, 수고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비산동에 도착했고요. 너 콜 있나 또 봐볼게요. 안양 이마트, 평촌 푸르지오. 한 콜만 더 타면 좋겠는데 오전동 딱 있으면 좋겠는데. 오전동. 주전동 방배동. 어, 오전동. 좋았어, 오전동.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
범계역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요. 어, 오전동 이만 사천 원 떠가지고 잡았고요. 이제 요거 마콜로 끝내볼게요. 그러면 집 앞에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아, 네, 백오동 앞으로 왔는데.
네, 거기서 그 전동 사이거든요.
아, 아, 아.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어, 오늘 내일 쉬는 날이라서 콜들이 늦게까지도 많고 콜 질들도 나쁘지 않았어요. 송파에서 향남을 오만 원에 갔는데 손님께서 만 원 팁도 주고 향남에 완전 콜파티 하고 있더라고요. 몇 번 제가 향남에 들어갔을 때, 어, 이렇게 쉬기 전날에 항상 보면은 콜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주중에 빨간 날 있으면, 어, 향남 한번 들어가 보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음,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어, 저는 십육 일 날 또 나와 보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은 십육 일 날 올라가겠네요. 그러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